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오늘 음월 PV가 공개가 됐죠. 음월 PV가 공개가 되고 저는 지금 음월 PV를 보고 온 상태인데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커뮤니티부터 공식 유튜브 음월 이제 공개된 PV 이제 댓글창까지 다 해가지고 지금 아주 난리가 났어요. 이게 앞에서 있었던 문제의 연장선이죠. 오역 때문에 이게 문제가 이번에 활활 타오르게 됐는데 좀 어떤 점이 문제점이 됐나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녹화를 켰습니다. 이번 PV가 또 오역 말고도, 오역도 오역인데 오역 말고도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점도 하나씩 한번 짚어보자면은 이렇게 음월 PV가 나왔는데 딱 27초, 그 논란의 불씨가 됐던 그 27초 부분까지만 같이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넌 불멸의 용의 후예?
펜틸리아가 나오죠.
나도 음월군. 창룡의 계승을 이어 구름과 비를 뿌리고 불멸의 거목을 감시하는 용정이었지.
여기까지만 해도, 저도 볼 때 여기까지만 해도 와, 음월 PV 또 얼마나 역대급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 뒷부분에서
하지만 그는 독단으로 화력 묘법을 행했고.
10대 죄악을 범해 화를 일으켰으니
그때 제약을 보내 화를 일으켰으니
그 죄는 죽어야지!
이게 여기서 에? 그 죄는 죽어야지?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이게 보면은 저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 말을 딱 들으면 어? 뭐야, 왜 저렇게 말하지? 이런 식으로 다 의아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10대 죄악을 범해 화를 일으켰으니 그 죄는 죽어야지!
이 죄는 죽어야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부분만 더 보자면 마지막에
너한테 이번에 선택권이 있을 것 같아?
너한테 이번에 선택권이 있을 것 같아.
기다릴게.
기다릴게. 이러고 끝이 납니다. 저는 음월이랑 펜틸리아가 연인인 줄 알았습니다. 저희는 그냥 바로 보면 알 수가 있죠. 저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너는 죄를 지었으니 그 죄는 죽어야지. 이건 뭔가 말이 이상하잖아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너는 죄를 범했으니까 그 죄값은 네 목숨으로 치러야지, 네 죽음으로 갚아야지, 약간 이런 한국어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근데 이거는 많은 문제 중에 한 가지일 뿐이고 시작점이 됐던 부분일 뿐이고 좀 더 다른 다양한 문제들을 살펴보자면은 일단 첫 번째, PV에 펜틸리아가 나왔어요. 펜틸리아가 나왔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기대하는 건 이제 다나운과 블레이드의 스토리 아니면 구름이의 다섯 전사 공개된 구름이의 다섯 전사에 대한 약간 스토리가 PV에서 조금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었는데 느닷없이 펜틸리아가 나왔어요. 펜틸리아가 나왔는데 이게 PV에서 블레이드나 아니면 하다못해 뭐 경원이 나와서 뭐 옛날 이야기를 풀어가던가 약간 그런 식으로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펜틸리아가 나왔어요. 근데 펜틸리아가 나온 건 그렇다 칩시다. 그래요. 펜틸리아가 나왔으니까 PV에 펜틸리아가 나왔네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펜틸리아가 PV 내내 보시면은 무슨 자기가 이제 선주 나부에 대한 관리자라도 되는 것 마냥 너는 죄를 지었으니까 죽어야지. <laughs> 이거 계속 계속 말해도 좀 어이가 없네요. 무튼 <laughs> 죽어야지 하면서 자꾸 자기가 선주 나부를 무슨 지키러 온 사람 마냥 선주 나부의 죄를 지은 음월에게 뭐라고 하고 있어요. 본인도 지금 선주 나부를 쳐부시러 온 상황인데 지금 이게 내로남불도 아니고 자기는 부시러 왔으면서 선주 나부에서 죄를 지은 음월을 뭐라고 하면서 꾸짖는 이런 PV거든요. 이 부분도 뭔가 개연성이 안 맞지 않나 싶은 부분이고요. 그래서 갑작스러운 펜틸리아의 등장과 이제 펜틸리아의 태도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지금 많이 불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제목이 바뀌었어요. 이게 이 수정이 나쁜 건 아닌데 애초에 오역으로 내고서 이제 사람들이 타오르기 시작하니까 저 PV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PV 제목이 원래 돌아가자였어요. 저 귀거래라는 게 아니라 돌아가자라는, 그냥 한국말로 돌아가자라는 말이 원래 PV의 제목이었는데 이제 이게 제목도 그렇고 이제 오역에 관해서 PV가 공개되고 활활 타러오니까 제목을 귀거래로 바꿨어요. 처음에 그냥 사람들이 보면 귀거래가 무슨 뜻이야? 그냥 한문어로 그냥 갖다 때려 박은 것 같은데, 이게 귀거래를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은 관직을 그만두고 시골로 돌아가면란 뜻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래, 그럴 수 있지. 귀거래, 관직을 <laughs> 그만두고 시골로 돌아가는 건 웃기다고 해도 그래도 이제 음월군이라는 이 직책을 내려놓고 단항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가지면서 뭐 열차팀에 합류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어떻게든 풀어 헤쳐가지고 그냥 맞을 수 있다고 칩시다. 맞을 수 있다고 치는데 이게 그냥 그 자체로 귀거래라고 이렇게 제목에 올려둔 것 자체가 조금 많이 아쉽지 않았나 싶네요. 근데 이게 또 영상이 올라온 뒤에 이제 타오르고 아차 싶어가지고 이제 제목이 수정됐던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쉽지 않았나 싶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유저들도 많이 화가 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게 PV 자체로만 한번 보면은 아, 그렇게까지 이거 망한 PV인가? 이렇게 말하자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게까지 망한 PV는 아니고 아, 그래도 아쉽다, 그래도 기대가 많았던 음월인데 조금 캐릭터의 임팩트도 있으니까 기대감이 엄청 컸는데 이 음월 PV에서 더욱더 사람들이 실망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은, 이거는 뭐 좋게 말해서 카프카가 앞에서 너무 좋은 퀄리티의 PV를 보여줬으니까 역체감이 심했다 정도로 그냥 넘어간다 치더라도, 이게 음월 같은 경우에는 이번 1.2 메인 스토리를 혼자 다 분량을 채웠어요. 혼자 이번 1.2 스토리의 주인공이었죠. 그런 식으로 엄청나게 호요버스의 푸시를 받은 캐릭터인데, 푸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PV 퀄리티에 대해서 사람들이 실망을 하는 거고, 또 그냥 단순한 해프닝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일인데 이제 계속해서 유저들 반응이 이제 뜨거워지는 이유가, 처음에 이제 오역으로 사건이 한번 터지게 되고 그 후에 공지사항이 올라왔잖아요. 이제부터는 이걸 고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잘 수정을 해서 앞으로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랬으니까, 아, 우리 호요버스가 그런다니까 잘 하겠거니 하고 시간이 지났는데 그 뒤에 나온 PV들 자체도 계속해서 이제 문제가 일어나니까 거기에서 계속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문제가 불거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오역 문제가 터지기 전에 미리 이제 뭐 녹화를 하고 뭐 더빙을 하고 이런 영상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다 치지만, 이제 유튜브 제목 같은 부분은 이제 미리 검수해서 아, 이게 맞는 표현인가, 뭐 이상한 조금 어색한 표현인가 이런 거를 체크하고 이제 올릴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제 앞에 말했던 문제처럼 그거의 연장선이 되지 않았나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음월 PV에 대해 문제점을 몇 가지 알아봤고요. 저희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저는 스토리충이고 또 이번 선주 나부에서 구름 위의 다섯 전사, 공개된 구름 위의 다섯 전사의 스토리가 음월 PV에서 풀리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많이 아쉽고, 오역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굉장히 보면은 가슴 아프고 아 답답하고 그렇지만, 제일 답답한 건 이제 또 성우분들이 아닐까. <laughs> 성우분들은 진짜 존경합니다. 이게 댓글창 반응에서도 그렇지만 저 어색한 이 한국어 맥락을 가지고 저렇게 연기를 해주시는 거 보면은 진짜 성우분들은 top class지 않나. 우리 한국 성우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앞으로 어떤 스토리가 풀릴지 이런 건 아무도 모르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제발 이제 좀 그만 불타고 <laughs> 좀 그만 불타고 스타레일 첫 출시 때처럼 와 하면서 와 우리 다 대가리 깨진다 이러면서 이런 좋은 소식, 좋은 반응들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특히 단편 애니 이런 걸로 안 나오나. 아무튼 오늘 음월 PV에 대해 알아봤고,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